2016년 8월 3일 건설 프로젝트 관리 포럼이 베트남과 한국 건설 관리자 및 건설 관련 다양한 기업 대표들의 참석 속에 하노이 건설 건축 전람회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. 이번 포럼에서 한국 업체들은 프로젝트 관리에서 최고의 효과를 달성하기 위한 건설 관리 방법에 대한 소개를 하였습니다. 설계 및 건설업체들은 이러한 건설 관리를 통해 프로젝트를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다양한 솔루션들을 제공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. 또한 이번 포럼에서 한국 측은 건설 관리를 통해 성공적으로 진행된 국내외 대형 프로젝트들에 대한 소개도 진행하였습니다. 특히 한국에서의 대형 프로젝트와 건설 관리 관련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 이 분야에서의 실질적인 효과에 대해 구체적으로 소개할 수 있었습니다. 건설 관리 분야의 강화를 통해 베트남 업체 관련 프로젝트와 투자 자본 운용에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부동산 협회는 건설관리 분야가 앞으로 다가올 베트남 부동산 시장에서 중요한 원동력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